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느냐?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. 세상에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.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비록 내가 다른 사람보다 능력이 부족할 수도 있고 지혜가 떨어질 수도 있고 건강이 약할 수도 있지만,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한 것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은혜를 주실 거라는 거예요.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 만나게 될 하나님은, 너희가 이 말씀을 잃어버리고 그 땅에 들어가서 우상을 숭배하게 된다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여호와인즉 그 땅에서 너희 삶이 장구하지 못하리라. 어떤 하나님으로요? 소멸하는 불로 찾아오시는 하나님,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여러분과 저의 삶에 찾아오게 될 것이다.